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노루홀딩스입니다. 노루홀딩스의 테마는 지주사 수소연료전지, 페인트, 이차전지, 소재 부품이 있습니다. 노루홀딩스는 천구백사십오 년 설립되어 이천육 년 제조 부문을 지주회사로 전환하였으며 다섯 개 사업부문과 스물여섯 개 종속기업을 보유하고 있음. 건축 공업용 도료 부문이 노루페인트 등 다섯 개사, 자동차용 도료 부문이 노루오토코팅 등 아홉 개사, 피씨엠용 도료 부문 두 개사, 농생명 부문 다섯 개사, 기타 부문 여섯 개사로 구성되어 있음. 기술 경영을 목표로 글로벌 시장 대상 신제품 개발 및 해외 협력으로 신기술, 친환경 제품 연구 진행하고 있음. 노루홀딩스는 지주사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노루홀딩스. 테마, 지주사 수소연료전지, 페인트, 이차전지, 소재 부품. 기업개요. 이천육 년 페인트 제조 부문 분할 후 사업지주회사로 전환, 도료 및 화학 관련 자회사 종속회사 지배하며 그룹 전체 사업 방향 및 전략 수립, 관리 역할 수행 중임. 노루페인트 등 다섯 개 제조 자회사를 보유하며 친환경 도료와 배터리 소재 등 도료 원료 신제품 및 신사업에 진출 추진 중임. 인도, 미국, 중국, 태국 등지의 현지법인 및 합작법인 운영하며 글로벌 시장을 확대하고 원재료 조달과 납품 네트워크를 강화 중. 재무 이천이십사 년 연결 기준 매출액 일조 이천사백칠십구억으로 성장세 유지, 내수는 건축 공업용 도료와 농생명 안정, 수출은 동남아, 북미 중심 증가세 지속. 고금리 인플레이션 부담에도 원재료 구매처 다변화 및 공급망 강화, 고정비 효율화로 영업, 순이익률과 수익성 지속 개선 중. 친환경 도료 확대 및 배터리 소재 등 신성장 동력과 농생명 신사업 강화로 중장기 견조한 성장 기대되며 그룹 차원 리스크 관리 강화 중. 지주사 관련주 노루홀딩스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노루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삼천백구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노루홀딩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팔십육 위입니다. 노루홀딩스의 상장 주식수는 천삼백이십구만 천백오십일 주입니다. 노루홀딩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일 주입니다. 노루홀딩스의 피이알은 육 점 구칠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일 점 칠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 점 사사 배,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은 삼천칠백사십구 원, 비피에스는 사만 사천팔백십이 원, 피비알은 영 점 이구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천팔백사십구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 천팔백팔십일 원, 증가율 일 점 칠삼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삼천칠백사십구 원, 증가율 구십구 점 삼공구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천구백구십오 원, 증가율 사십육 점 칠팔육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육 점 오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육 점 삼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십일 점 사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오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삼 배, 사만 사천구백십칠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영영이며 목표 주가는 사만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이백구십육억 원, 육백칠십팔억 원, 칠백이십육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삼백삼십사억 원, 오백십칠억 원, 팔백이십일억 원입니다. 노루홀딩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오십칠 점 삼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천사백팔십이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루홀딩스는 금융 및 보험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이백이십사 점 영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백이십 점 삼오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부채 비율이 십팔 점 팔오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이십칠 점 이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총자산 증가율이 영 점 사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십삼 점 오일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매출액 증가율이 삼 점 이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육십사 점 삼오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순이익 증가율이 구십이 점 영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십오 점 칠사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삼십오 점 육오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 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 순이익률이 일 점 일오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총자본 순이익률이 영 점 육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팔 점 팔일 퍼센트이고 노루홀딩스의 자기자본 비율이 팔십사 점 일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구십칠 점 삼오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노루홀딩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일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현재 주가는 이만 사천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이만 천구백 원보다 이천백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이천칠백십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노루홀딩스의 종가는 이만 사천 원이며 노루홀딩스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노루홀딩스의 종가는 이만 사천 원이며 노루홀딩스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 사백팔십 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십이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사십사 점 사삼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지주사 수소연료전지 페인트 이차전지 소재 부품은 거래량 사만 사천이백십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천삼십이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칠천사백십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육천백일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사천구백삼십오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사천백팔십이 주, 모간스탠리에서 삼천사백팔십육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칠천사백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오천이백이십육 주, 키움증권에서 사천칠백칠 주, 하나증권에서 사천육백십삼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사천오백삼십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삼 점 삼육 퍼센트는 이만 천백육십팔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천이백이십삼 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루홀딩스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지주사 관련주 노루홀딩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